본인이 또 부동산 그것도 있는데 경매나 그런 공부도 해도 괜찮다. 경매.
아, 지금 주력하는 게 이제 그쪽.
맞아요?
네. 네, 경매, 예.
경매 공부를 해도 괜찮아요. 조금만 신경 써 자기가 하면은 잘 될 것 같아.
네.
아유, 두 개 뽑는 것도 무서워하네.
네. <laughs>
하세요. 제일 좋은 깃발이에요.
아, 진짜요?
예, 이건 오케이란 뜻도 되지만 굿을 하는 중간에 이 색이 나오면 아, 굿 끝났다.
네. 네.
그냥 너는 집에 가라. 그러니까 괜찮다.
아, 네.
해봐요. 근데 주위에 분명히 한 사람 조심할 사람이 있어요. 딱 한 명이 걸림돌이 생길 거야.
아, 네네.
할머니가 보시기에는 스포츠 모엘에 좀 마른 편이다.
네.
이렇게.
아, 네.
있어요 혹시?
아, 딱 한 명 있어요. 저랑 동갑인데, 저랑 같이 뭔가를 하자고 제의를 많이.
그 사람이 계속 접근을 해. 그 사람, 아, 그 사람 이야기가 소름 끼친다. 그 사람을 조심하래. 삼촌이 생각하는 사람은 조심해야 돼. 응, 조심해. 안 좋은 일 생기는 거야. 조심해, 그 사람.
네.
그 사람 때문에 내가 코 아야 해, 코 아야. 그런 사람이 있을 거라고. 조심하라고. 안 좋은 일 생긴다고.
네네.